적을 처치했습니다.
멍청한 놈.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깨달았다. 이미 이겼다. 이 게임 질 수 없다. 내가 알면 안 될 정보를 알아버렸어. 이걸로 간다. 프로식으로 간다. 오랜만에. 또 얼마 전에 팀게임 하면서 배운 정보.
블러드.
내가 알던 제이스가 아닌데? 우리 팀 왔구나. 드디어 왔구나. 우리 팀. 그렇지. 부패 한번 먹으면서 이속으로 쓱 빠져나가지고 딜교환 리신 올거 의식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왔구나 우리 팀. 왔다. 우리 제이스다. 우리 제이스야 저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왔다 우리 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왔구나 우리 제이스. 왔다. 이 탈론의 첫 귀한 목표 875원. 망했다. 집갔다 텔타원 끝났다 미드. 하지만 이게 부패 탈론 버텼다. 이게 부패의 CM을 버텨냈다. CM을 이속으로 따라붙는 중.
숨을 것 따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예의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.
갈리오 궁 한번 빼긴 했는데 얘들아 거기서 그렇게 싸웠어야 돼? 아, 근데 트런들 알리면 구도가 별로긴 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깨달았다. 왔다. 이거다. 이 빌드다. 진짜 왔다. 이거다. 왔다.
이놈들의 충성
아군이 당했습니다.
CM을 이동속도
널 반기는구나.
승전보.
학살 중입니다.
CM을 이동속도 무빙.
망했다. 도발 범위 못 쟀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망했다. 비에고 보여줘. 보여줘. 안 참아도 돼. 보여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예의 목숨을 버린
왜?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왜 맞고 다녀? 마음 아프게 맞지 마. 너가 패 다음부턴. 맞지 마. 너가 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멍청한 놈.
왔구나. 극한의 피지컬. 끌어들임.
제압.
왔어. 내가 날 못 막아 이제. 말도 안 되는 콩알탄. 와버렸어. 끝났다. 이거 하면 내가 볼 때는 무조건 마스터 간다 이걸로. 뭐해? 여기가 네 집 안방이야? 뭐하냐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로 가면은 리신 있을 거 아니야. 쫓아가. 리신 찾아. 날 발로 차? 다시 따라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죽여. 시험을 먹어. 제이스 너가 대신 죽어. 타워 내가 맞을게. 내가 다 해주잖아. 보여주잖아.
샵 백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이지혜.
뭐 나 죽여봐. 죽긴 죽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짜놨잖아 판을. 아 이게 나한테 스킬이 다 빠지면 이게 질 수가 없는 구조라니까? 다 죽여 그냥. 야 주인공 없다 얘들아. 하지마 하지마. 주인공 없어. 하지마 하지마. 에헤이
목숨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헤이, 주인공 없으면 안 돌아간다 게임. 뭐지? 알아서 잘하네. 루시안이 좀 탐스러운데? 여기부터 시험을 먹어. 핑화 하나. 이속 증가. 따라가. 미리 하나 더 먹어놔. 점화 걸어. 따라가. 다 맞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냥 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리오 텔레포트 위치가 상당히 공격적인데? 핑퐁 한번 흘려주고 흘려주고 다시 들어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가 이속 효과 받고 시야물이 끝났네? 따라가서 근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갈리오는? 풀도 빠져서? 갈리오 보는 척 하면서? 보는 척 하면서?
학살 중
까비. 트런들 뭔가 잡을 말 보였는데 너무 빠르다. 아, 근데 궁사 없는 거 후반에는 체감이 된다. 초반 라인전은 확실히 그 영감 쪽이 좋은데 또 한 이쯤 오니까 궁사가 또 체감이 되네. 없는 게 허전하네 그 빈자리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가서 맞아줘야 돼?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. 다행이다. 끝까지 핑퐁했다. 제발. 아, 저만은 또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어이씨. 아, 근데 마나가 너무 널널하다. 이거 비스켓 3개 덕분에. 150 차인데도 체감이 확 된다. 라인전도 라인전이지만 3개를 다 먹고 난 뒤에 체감이 되게 많이 되네. 와, 딜이 왜 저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직스 딜 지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직스 있어가지고 그냥 밀면은 끝날 것 같은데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근데 이게 직스 제이스가 진짜 근본 넘치는 조합이긴 하다. 아, 말이 안 되네 조합이. Not bad. 괜찮네. 재밌구만. 드디어 15연패 깼다.